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자, 너무너무 추운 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간만에 기성글러브 주문이 들어와서 강원 영월군에서 최선땡님께서 주문해 주셨습니다. 네, 요거는 저희 1등급 탄색입니다. 색깔이 기가 막힙니다. 그쵸, 이제 색깔 얘기를 우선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두 번째는 촉감. 와, 네, 제 손보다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향이, 스멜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착수감도 좋았습니다. 저희 와이드 패턴의 특징, 착수할 때, 이 손에 딱 맞는 느낌, 미디움 사이즈 손에 딱 맞는 느낌의 기분 좋은 착수를 할 수 있다. 착수가 잘 되고 딱 맞으면 무게가 무겁더라도 무겁게 느껴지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패턴이다. 아주 좋습니다. 살짝 탄색, 밝은 색이기 때문에 살짝 살짝 뭐가 있긴 해요. 근데 자연스러운 현상, 가죽이 원래 가지고 있던 그런 것도 있고, 워낙 부드럽다 보니까 이제 살짝 살짝 스크래치가 나기도 합니다. 작업할 때 양해 좀 해주시고, 어쨌든 지금 촉감은 느껴지지 않으시지만 굉장히 좋다라는 거. 끈피는 테네시탄입니다. 테네시탄. 그리고 요거는 전에 주문이 들어왔었는데 실패했던, 보이시죠? 마음의 상처가 한 몇 달, 거의 1년 다 돼가는 것 같은데 1년은 안 됐고, 하여튼 이게 작업하다가 컴파운드가 녹아가지고 구입하신 분한테는 다른 글러브로 대체해서 나갔고, 요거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아무도 나서지 않으셔가지고 제가 사용하려고 합니다. 저도 스티어를 사용했었는데, 킵 한번 써보려고요. 원래 저도 탄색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 탄색은 사실 시중에 잘 없는 탄색입니다. 탄색이 미세하지만 다 달라요. 조금 밝은 또는 되게 어두운, 근데 요거 딱 중간 정도의 고급스러운, 황소 가죽 그런 탄색? 그래서 요거는 제가 쓸 거니까 같이 한번 길들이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나중에 혹시 이거 관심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사용 중이어더라도 저렴하게 가능합니다. 자, 요거는 개봉각 잡기까지 해드려야 되니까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사용할 거를 작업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주문해 주신 분 거는 약간 저온 숙성 중입니다. 요것도 진짜 이게 약간 저한테는 뭔가 약간 애매한 그런 <laughs> 상황입니다. 이것도 원래 저희가 스팀 작업을 할 때 스팀기에 넣고 타이머를 맞춰놔요. 근데 이때도 그랬거든요. 시간이 오버되는 거죠. 지금도 제가 타이머를 안 눌렀어요. 신기하죠? <laughs> 요거가 이게 이제 약간 그런 느낌. 어쨌든 덕분인지 요거를 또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은 끈피가 되게 색깔이 진해지는 현상을 막아주는 방법을 하나 찾긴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끈피는 지금 아주 거의 지금 스팀기에 넣기 전과 크게 차이 없이, 그래서 앞으로 테네시탄 작업할 때 활용할 예정이고, 또 그렇게 했더니 또 이렇게 또 컴파운드가 녹았던 부분도 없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 발견했다. 예. 저희가 사실 뭐 이런 거 개발이라고 얘기하긴 좀 그렇고, 발견인 거죠, 발견. 예. 그리고 일단은 저희가 이제 스팀기가 좋다 안 좋다를 뭐 저도 예전에 좋지 않다고 생각을 했었지만 그게 온도에 관련된 겁니다. 온도와 그다음에 이제 그 스팀기 안에서의 시간, 이게 온도가 이제 스팀기마다 뭐 글러브 전용 스팀기도 있고요. 저희는 식품 전용 스팀기 쓰는데 온도 설정이나 이런 게 좀 달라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온도도 좀 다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직접 측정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근데 저희는 온도가 높지 않아요. 예, 한 60도 중반에서 70도 초반 사이거든요. 일단 뭐 쉽게 얘기해서 이제 글러브 전용 스팀기 같은 경우는 90도, 예, 이런 경우도 있고, 이 온도 차이가 좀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높게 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뭐 소위 말하는 그 스팀기 말고 또 이렇게 따뜻하게 저온 숙성 느낌. 예, 그래서 그렇게 하는 가공 기계도 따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끈피나 가죽이 데미지를 입는 걸 최소화하는 상태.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이 작업 속도랑 이 결과물, 이게 가죽이란 게 뭐 이제 한 번에 이렇게 탁 꺾는다고 이거를 하루 종일 누를 수도 없는 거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적당하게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적당한 온도인 상태로 작업을 해야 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게 식었을 때 이 딱 각이 형성되는 게 있거든요. 무령부가 그게 가장 효과적이죠. 다 부드러워지는데 특히 접은 부분은 더 부드러워지는, 대신에 핸디캡이 굉장히 크죠. 가죽에 따라, 그 다음에 가죽의 컨디션에 따라, 색상에 따라, 가죽사에 따라, 그리고 담그는 물의 온도나 물의 그 흡수되는 시간 등등등, 이거를 일정하게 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재팬 킵은 몇 분 동안 담갔다 빼서 이렇게 한다, 이런 게 없어요. 그 가죽이 가지고 있는 컨디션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무령부가 상당히 조심스러운 작업 중에 하나죠. 아무렇게나 할 수 있는 게 딱 아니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저는 무령부보다는 실패 확률이 좀 덜한 스팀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미 무령부라고 저희는 하는데, 물을 완전히 담그는 게 아니라 적시는 정도로 시간이 더 오래 걸리죠. 대신에 무령부보다는 조금 더 덜, 뭐랄까, 조금은 덜 완전 파닥파닥하기까지는 아니지만, 뭐 그 정도에 준하는 상태가 되게끔 저희가 하지만, 그마저도 사실은 가죽은 상관없어요. 이제 끈피가 약해지거든요. 예. 사실은 이 끈피가 문제가 됩니다. 스팀도 그렇고 무령부도 그렇고, 이 가죽은 사실 물에다 넣었다 뺐다 하는 게 뭐 데미지가 많이 없어요. 근데 이제 끈피가 상당히 이제 약해지죠. 예, 끊어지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래 수분을 먹이는 거에 대해서 이제 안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 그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는 스팀을 짧은 시간에 저온에서, 중간 온도죠. 중온에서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기계는 이제 수분이 없는 건조한 상태의 저온으로 이제 미지근하게 요 글러브만 살짝 작업하기 편하게 하는 경우가 있고, 세미 무령부는 그냥 축축하게 적셔서 하는 방법, 이렇게 좀 최소한의 데미지를 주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건 제가 사용할 거라, 예, 이렇게 해서 전 요 정도만 해서 그냥 바로 캐치볼을 시작을 합니다. 제 거는 각도 형성이 잘 됐고, 잠시 후에 저거 주문하신 글러브 작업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는 기본 각잡기이기 때문에 이제 공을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살짝, 여기서 조금 더 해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약간 부들부들하게. 근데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할 때 이건 글러브 가죽이 강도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긴 하는데, 주름이 많이 생기는 게 있고 주름이 좀 덜 생기는 게 있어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오렌지 가죽 내야는 이 손에 있는 아주 잘 안 보이는 잔주름 정도의 느낌만 딱 돼서 너무 깔끔한 포구면인데, 또 어떤 것들은 이런 손금처럼 굵은 라인이 그어지기도 하거든요. 그거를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좀 신경을 쓰고 있는데, 가끔은 우연찮게 딱 이렇게 했는데도 이 중간에 이런 것들이 생겨가지고 요거는 이제 최대한 앞으로 계속 좀 조금은 조심스럽게 포구면 작업을, 원래는 막 이렇게 누르고 막 해야 되는데 좀 부드럽게, 그렇게 좀 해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좀 최대한 주름이 없게, 여기 접히는 부분은 선명하게 주름이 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여기 주름, 요 라인 접히는 말고 요 포구면 쪽에 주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이시죠? 저번에도 보여드렸는데, 요게 이제 내일이나 모레 입고가 됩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물량의 99%가 이제 다 출고가 됩니다. 저희 전국의 판매처가 한 20군데 정도 되는데요. 그쪽으로 다 나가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거를 선점하신 업체는 몇 군데 안 돼요. 다른 데는 드리지도 못했고, 아무튼 좀 죄송하면서도 좀 저도 아쉬워요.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다시 발주를 해서 한 3월 초, 늦으면 3월 중순쯤에는 아마도 들어올 것 같은데, 그때는 조금 여유 있는 양이 들어와서 충분하게 여러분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그리고 또 여름이 돼서는 또 다른 밸런스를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3월 달에도 또 다른 밸런스가 하나 들어오고, 결론은 괜찮은, 죄송해요. 혼동했습니다. 블랙골드 신형은 한 5월 정도 지나면 다른 밸런스로 또 들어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른 색깔의 악셀은 이 3월 달에는 또 다른 밸런스가 또 들어옵니다. 왜 색깔은 똑같은데 여러 개로 만들어요? 라고 이제 하시겠지만, 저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악셀 핑크, 예를 들어서 악셀 핑크 같은 경우도 처음에 이지탑이 나왔다가 지금은 미들이 나옵니다. 내일 모레 들어오는 건 미들 밸런스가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는 middle top도 나올 겁니다. 왜냐면 이 색깔이 마음에 들지만 밸런스가 나랑 안 맞으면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냥 아, 이걸로 내 몸을 맞춰보자 하지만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저도 저번 주 연습할 때 느꼈어요. 제가 악셀 다른 악셀 종류를 가지고 쳤는데 안 맞아요. 근데 제가 이너프를 주로 쓰는데 이너프는 너무 잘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뭐 구람으로 따지면 10g 내외예요. 근데 하지만 밸런스 차이는 요만큼이지만 뭐 소위 말해서 뭐 2cm, 1cm 차이지만 그게 스윙할 때는 굉장히 다른 효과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영향이 없을 수가 없어요. 제가 사실은 악셀을 되게 좋아하지만 제 자신은 악셀을 쳤을 때 타율이 곤두박질 쳤거든요. 저는 이너프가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너프로는 타율이 괜찮습니다. 6할 이상 또는 뭐 5할 칠 때도 있지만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같은 색상인데 여러 개의 밸런스가 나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뭐 자동차도 흰색, 검정색, 빨간색 있듯이 반대로 딱 한 색깔이 있다면 스펙을 좀 다양하게 가는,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뭐 저희 배트 올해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또 4월달 중순, 4월 중순이나 4월 말쯤, 5월 초가 될 수도 있고, 그때는 또 다른 아예 새로운 모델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것도 준비 중인데 이제 테스트가 거의 다 끝났고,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뭐 의약품이나 이런 건 임상실험을 거치잖아요. 네, 배트는 제가 마지막에 테스트를 합니다. 다른 분들이 테스터 분들도 있고 뭐 배팅장에서 보내서 이제 내구성 테스트하고 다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제가 쳐봐야 아, 이게 괜찮다 아니냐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실제 게임이나 연습 때라든지 이럴 때 쳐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밸런스 세팅만 해서 디자인 조금만 보완해 가지고 하면 되는데, 그거는 이제 저희가 출시 임박했을 때 정확한 스펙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저희가 3등급 기성 수량이 꽤 있어요, 현재. 그리고 저희가 그렇게 준비한 거는 2월 달부터 이제 개막하고 할 때 글러브가 좀 급하신 분들을 위해서 좀 준비를 했으니까 내외야 기준으로 기성 글러브 뭐 많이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패턴, 가죽 다 컨디션 자체가 좋아요. 그렇게 거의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배트가 들어오면 배트에 대해서 한번 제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런 똑같은 여기다 뭐 펼쳐놓고 그냥 대충 막 이야기하는 컨텐츠겠지만, 그런 거 한번 해서 배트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이 영상이라는 게 되게 재밌는 게 과거 영상을 잘 안 찾아보게 돼요. 최근에 올라온 걸 위주로 보기 때문에 또 예전하고 비슷한 내용이겠지만 한 번 더 찍어보도록 하고, 글러브들도 기성도 한번 쫙 보여드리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1등급 요건 아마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예, 아주 괜찮은 글러브 너무 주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내일 공을 잡을 수 있을 정도 이렇게 해서 제가 마사지 좀 더 해서 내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춥습니다, 여러분. 예, 뭐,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지 마시고, 저도 몸살이 났었고 지금 뭐 배탈도 나고 몸에 안 좋습니다, 컨디션이. 건강관리 잘 하셔가지고 2월 중순 이후에 다 개막하잖아요. 예, 즐거운 야구 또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저희 MAZOR 배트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